네, 안녕하세요. 주식보감입니다. 저희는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고자 주식보감이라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요. 네, 장중 실시간으로 네, 뉴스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차트도 항상 중요하지만 장중 뉴스에 의해서도 주식이 올라가고 내려가기 때문에 네, 저희 카페에서 네, 자료를 분석을 하고 올리고 있는데 네, 자료들 많이 활용하시면은 매매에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되고요. 또 오픈 채팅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네, 들어오셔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월 이십이일 코스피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일 최고치를 경신했던 코스피가 금일은 네, 기관과 개인의 수급 공방, 공방 속에서 등락을 벌이다가 혼조세를 보였고요. 네, 코스피는 사 거래일 만에 하락 전환을 했습니다. 네, 코스피 지수를 여기 한번 보시면 네, 기관의 매도세에 힘입어서 영 점 육사 포인트 밀려서 삼천백사십 선을 네, 겨우 지켜냈고요. 네, 코스닥 지수는 영 점 일사 포인트 하락해서 구백칠십구 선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유가 증권 시장에서는요, 기관이 지금 일조 원 넘게 팔고 있고 개인이 지금 나홀로 일조 원 넘게 매수를 하면서 네, 지수가 하락하고 있는 것을 네, 방어해주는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 네, 현재 지금 개인의 매수세가 네, 강해진 만큼 비투나 깜깜이 투자 등도 같이 늘고 있는 게 문제이고요. 그래서 현-, 현재 증권사들이 신용융자 제한에 나선 상태입니다. 네, 여기 한번 보시면 신용잔고는 네, 전일 대비해서 네, 하락하는 상태이고요. 고객 예탁금도 늘어나긴 했지만 미미해 보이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코스피 한번 차트를 한번 보시면 지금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네, 음봉으로 끝났는데요. 여기 오 일 이평선 기준으로 네, 삼천백사십사 선이고 이십 일 이평선이 기준으로 지금 삼천백사십구 선인데요. 앞으로 이 두 구간들이 잘 지지하고 있는지 계속 살펴보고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도 지금 차익 실현한다고 매물이 계속 나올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키포인트는요. 기관이라 외국인의 방향이 매수로 향하는지 아니면 매도로 향하는지 이걸 잘 체크하셔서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다 이고요. 네, 다음으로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대장주인 삼성전자는요, 금일 인텔의 외부 파운드리 이런 수주 소식에도 네, 주가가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네, 장 초반에는 구만 원 근처까지 갔다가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의 여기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매물 출회가 보이면서 네, 하락 전환을 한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네, 여기 차트를 다음으로 한번 보시면은 오전에 정강 후약으로 네, 음봉이 출현을 했었는데 오일 이평선에서 팔만 육천 원 선을 지지하고 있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고가를 한번 보시면은 네, 지금 팔만 구천칠백 원까지 올랐다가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로 일 점 사팔 퍼센트 내리 네, 팔만 육천팔백 원에 거래를 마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 조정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지만 네, 신규 매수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유자는 계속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네, 매도 시점을 좀 잡고 싶다 하시면 네, 다음 주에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 동향을 한번 같이 보시고 네, 그리고 같은 방향을 펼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제 오늘의 핫한 종목들인 네, 특징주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주자는 우리바이오이고요. 네, 우리바이오는 원래 화이자 관련해서 네, 수혜주였는데 네, 코로나 환자가 줄어들면서 주가도 네, 같이 하락을 했었는데 네, 금일은 네, 새로 나온 소식으로 네, 주가가 상한가에 올라왔고요. 네, 그건 바로 우리바이오가 의료용과 관련해서 네, 식약처로부터 대마 용구 승인을 받았다. 뭐 이런 소식에 상한가에 올라왔고요. 네, 관계자에 따르면은 네, 장기적으로는 미국 지사를 통해서 네, 북미 대마 시장까지도 진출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까 네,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데브시스터즈라는 게임 컨텐츠 네, 개발 기업인데요. 네, 최근에 데브시스터즈 주가를 보시면 큰 폭의 오름세를 거듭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와 같은 급등은 아마 뭐 새로 나온 게임이 네, 쿠키런 킹덤 글로벌 출시 효과 때문이라고 분석이 되고요. 특히 이 회사는 전날에도 십이 점 영일 퍼센트라는 급등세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근데 앞서 많은 뭐 다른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신작 출시 당일날 아니면은 고점 이후에 네, 매도 물량이 많이 쏟아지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네, 데브시스터즈는 뭐 이와 좀 다르게 뭐 이러한 변동 없이 네, 주가가 뭐 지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뭐 일각에서는 뭐 신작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네, 특히나 높기 때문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뭐 이번 첫 주말을 기점으로 뭐 이 작품의 흥행 성적이 네, 구체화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앞으로 뭐 성적 여부에 따라 네, 주가가 더 크게 오르거나 아니면 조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주 흐름을 한번 보시고 네, 방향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재명 관련주로 분류된 신라에스지가 네, 상한가에 마감을 했는데요. 네, 신라에스지가 이재명 테마주로 네, 분류된 이유는 이재명이 내세운 정책과 관련해서 있고요. 아마 대표적으로 이재명 지사의 정책 카드인 네, 고교 무상급식 때문인데 네, 이 정책과 관련이 있는 신라에스지가 네, 수혜주로 상한가에 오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네, 바이오 기업인 셀리버리가 네, 무상증자 기대감으로 장 막판에 네, 급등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네, 지난 십팔 일 날 네, 셀리버리가 공시를 통해서 네, 구주 한 주당 신주 한 주를 배정을 하는 이런 무상증자를 결정했다, 이런 공시를 밝힌 바 있고요. 신주 상장 예정일은 다음 달 이십사 일입니다. 근데 아마 이, 이월 이일까지만 매수를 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그때까지 상승 모멘텀이 지속이 된다. 그러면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앞으로 뭐 짧게 보면은 한 이십오만 육천오백 원 라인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두산퓨어셀 우인데요. 이 기업은 바이든 대통령의 친환경 정책과 관련해서 네, 수혜주로 상한가에 올라왔고요. 현재 바이든은 재선 승리와 함께 앞으로 이조 달러를 탄소 배출 정책에 투자하겠다, 뭐 이런 발표를 했는데, 네, 앞으로 바이든 대통령의 투자 정책이 네, 현실화 될 것이라는 네, 전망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급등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으로는 키포인트입니다. 네, 금일 테마는 게임 컨텐츠 기업인 데브시스터즈와 그리고 무상증자 결정으로 상한가에 오른 네, 셀리버리가 네, 금일 주요 테마인 것 같고요. 네, 앞으로 연속 시세가 이어질 시, 시에는 네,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보여지니까 네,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오늘의 마지막 매매일지인데요. 금일은 한국파마가 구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났는데 네, 다른 곳에서 좀 손실이 나면서 현재 천구백십만 원의 수익을 냈고요. 앞으로 실현 목표 수익이 이천만 원이기 때문에 네, 다음 주에도 수익 실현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일은 여기까지였고요. 네, 더 궁금하신 분 계시면 카페로 오셔가지고 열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종목 상담도 네, 가능하니까 여기 오셔서 네, 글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